미국 2달러 화폐에는 재미있는 속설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재미있는 세 가지 속설에 대해 얘기해 드리고요. 그리고 또 이거는 우리나라 만원이죠. 지금 사용하고 있는 만원인데요. 요 만원이랑 2달러랑 공통점이 있어요. 이 공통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땡그리의 모두다 수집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거는요, 2달러 화폐랑 그리고 우리나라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만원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두 개 다 공통점은요, 보충권이에요. 여기 우리나라 만원 화폐는요, L, 0, 알파벳 A로 시작을 하고 숫자 9로 시작을 하면 보충권이에요. 그리고 미국은요, 이것도 보충권인데요. 요 serial number 뒤에 별이 붙어 있죠. 요 별이 붙어 있으면은 스타 노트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말로 보충권이라고 해요. 여기 보면 스타 노트 적혀 있죠. 스타 노트가 보충권이에요. 그리고 요 만원권인데요. 여기에도 보시면 스타, 그쵸? 스타라고 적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만원권과 요 2달러는 보충권이라는 게 공통점이었어요. 그리고 또 공교롭게도 그레이딩을 받아왔는데 NGC사에서 67등급 받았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67등급. 자, 그러면 요 2달러 화폐를 보통 행운의 2달러라고 하는데요. 앞에는 미국의 3대 대통령 토머스 제퍼슨 초상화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는 독립선언 장면이 있죠. 왜 행운의 2달러라고 하는지 제가 그 속설을 세 가지를 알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미국 서부 개척 시절에 넓고 황량한 서부 땅을 찾아 나선 사람들이 외로움과 두려움을 이겨내기 위해 숫자 2를 좋아하기 시작을 했다고 해요. 우리나라는 7, 중국은 8을 좋아하는 상징처럼 되어 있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설은 유명한 여배우 1960년대 상류사회라는 영화에 출연한 그레이스 켈리가 함께 출연한 프랭크 시나트라에게 2달러를 선물을 받은 후 모나코 왕국의 왕비가 되어서 2달러 지폐가 행운을 가져다 온다는 속설이 생겼다고 해요. 세 번째 설은요, 옛날 언젠가 항해 중에 풍랑을 만나서 전복된 배에 단 한 명만 살아남았다고 하는데요. 우연히도 그 단 한 명의 생존자에게는 2달러 지폐가 딱 한 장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이후로부터 행운의 상징으로 여겨졌다고 하는 설이 있습니다. 이제 새해가 밝았으니까 2023년도인데요. 2달러 화폐 감상하시고요. 2023년도 새해에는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행운이 찾아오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